안녕하세요. 칼라의 힐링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그 저희 제가 사는 대전에는 어 약간 그 소강 상태로 해서 날씨는 흐리지만 어, 어, 습도는 아주 높죠. 습도는 아주 높은데 비는 당분간 다음 주 뭐 일기예보로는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이렇게 날씨가 그 비 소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다행이긴 하고, 그 장마 중에서도 약간 그 소강 상태가 식물들이나 사람이나 조금 컨디션을 조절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제 또 화요일부터 뭐 비그림이 쭉 있기는 하더라고요. 장마니까, 어, 장마니까 뭐 그, 어, 이렇게 며칠씩 이렇게 반짝 해주면 다육이들도 건강하고 다육이들을 이렇게 관리해 주시는 다육맘님들도 이렇게 컨디션 잘 조절을 할 수 있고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 지금 현재 제가 이렇게 비추고 있는 저희 다육이들은 어 먼저 여기 리토비들을 먼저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다들 요즘 많이 힘드시죠? 그 리토비들도 힘들고 뭐 방울이들도 힘들고 뭐 그러는데, 저희 리토비들은 어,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그 물을 풍족하게 주지 못한 관계로 해서 몇 년 동안 이렇게 그 모습 그대로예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고온 다습할 때는 다행이라고도 할 수도 있는데, 어, 어떻게 보면 조금 이렇게, 이렇게 로제트를 조금씩 이렇게 키워줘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전같이 이제 바쁘지도 않고 지금은 이제 환경도 좋으니까 좀 이렇게 이 아이들이 소복하게 빼곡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는 모습을 좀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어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 그럴 생각입니다. 지금 이렇게 클로즈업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 리토비들이 조금 성장을 하기는 했어요. 이렇게 좌측에 보면은 좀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죠. 얘네들은 좀 컸지만 이렇게 또 다른 그 늦둥이들은 이렇게 그 모습 그대로 지금 몇 년간 이대로 있습니다. 제가 리토비들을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좀 많이 데리고는 있는데 관리를 좀 열심히 해줬어야 되는데 뭐 크지도 않고 항상 몇 년 동안 이 모습이에요. 뭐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봐서 알겠지만 해마다 보여드리는 리토비들 크기가 똑같습니다. 네, 이 리토비는 그 아주 제일 그 다른 리토비들보다 제일 오래 제가 품고 있었던 아이인데요. 봄에 어 뭐 꽃을 너무 예쁘게 피워줬어요. 피아이피로 해서 그 밑에 어 봄에 꽃이 만개했을 때 어 전부 다 피지는 않았지만 일부 폈는데도 너무 예뻤던 그 모습을 이렇게 또 영상에 같이 담아 볼게요.
네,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도 무척 저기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에 있는 다육이들처럼 듬성듬성 이렇게 심어줬던 그, 어, 리토비들인데, 이렇게 세월이 흐르면서 몸의 사이즈를 늘리면서 이렇게 빼곡하게 소담스럽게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네, 정말 예쁘죠? 어, 리토비들도 다육이들하고 또 틀리게 다른 또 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이 리토비들도 어, 빨리 빨리 상-, 성장을 해서 이렇게 빼곡하게, 어, 이 자리를 좀 메꿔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그 감상하기가 더 예쁘겠죠. 네, 여기 이 옆에는 루비인데 그 한동안은 정말 풍성하고 정말 탐스럽게 너무 예뻤었어요. 근데 지금 로제트들을 많이 줄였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키핑장에 오자마자, 어, 건강하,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그런 그 전, 전용토에다가 다시 분갈이를 오늘 과감하게 해줬어요. 이렇게 장마 기간인데도, 어, 이렇게 해줬으니까 가을이면 뿌리를 좀 잡아주지 않을까 하는 욕심인데 잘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 옆에는 마호가니들이 네 개 있고 그 가-, 가운데는, 어, 이, 이름을 까먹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 아이들도 이렇게 오늘 오자마자 분갈이를 해줬어요. 그 가을 되면 요 두 아이들이 잘 자리를 잡아서, 어, 좀 이렇게 그 몸 사이즈를 늘릴 수 있는 데까지 보고 가, 이제 겨울로 접어들었으면 하는데 그렇게 되기를, 네, 바래야죠 뭐. <laughs> 네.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보면은, 어, 제가 가끔 보여드리는 홍등이에요. 홍등도 마찬가지로 피아입도에서 밑에 예전에 그 지난 겨울에 아주 그냥 그 아주 진 빨강으로 해서 굉장히 예뻤던 그런 그 모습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네, 홍등도 지금 한참 이렇게 성장기고 너무 습도가 높고 높다 보니까 이렇게 기존에 있던 로제트들이 그렇게 그다지 많이 키워주진 않았는데 좀 이렇게 녹색으로 이렇게 지금 색깔이 바뀌었어요. 가을 되면 또 예전과 같이 빨갛게 또 이렇게 그런 예쁜 꽃송이 같은 모습으로 또 좀 이렇게 예쁘게 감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 옆에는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다육인데, 어, 수아베 오렌스라고 그래가지고 이 아이가 봄에 꽃필 때는 어, 밥풀만한 하얀 그 꽃을, 조그만한 그 꽃을 피워줘요. 그 향기를 이렇게 맡아보면은 정말 그 달콤하고 고급진 그런 향기를 이렇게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는 그 로제트도 이쁘지만 꽃이 정말 사랑스럽고 향기도 좋은 그런 다육이 중에 하나랍니다. 그래서 수아베오렌스가 좀 까다로워요. 그, 그 섬, 잎장들 그 섬유질 자체가 너무 그 여리여리하고 해서 무름이라든가 병충해, 또 특히 그 곰팡이균, 곰팡이균에 좀 약하더라고요. 제가 키워보니까. 그래서 저도 이거 한 두 번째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봄에는 또 그 제가 좋아하는 그 향기가 아주 고급진 그런 조그만 밥풀만한 하얀 꽃을 감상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아베오렌스가 여름에 굉장히 좀 예민해요. 그 습도 같은 걸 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마음껏 물도 못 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는 라일락이죠. 라일락인데 라일락도 이제 가을 되면은 지금 현재도 이렇게 생장점 부분에서 보라색으로 물들기 시작하죠. 이 아이도 가을 되면은 정말 잎장이 도톰해지면서 어, 그 보라, 진보라로 이렇게 해서 꽃송이처럼 이렇게 저희가 힐링을 할 수 있는 로제트 모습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이 라일락도 여름에 굉장히 예민해요. 그래서 어, 습도라든가 그 흙 속에서 끌어올리는 수분 같은 거 조절을 잘 해주셔야지 다른 그 뭐 그 까다로운 다육이들처럼 자칫 잘못하면 이 잎장 하나하나가 우수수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현상을 자주 보여줘요. 그래서 그냥 조심조심 <laughs> 어쩔 수 없이 관찰하면서 관리를 해주는 수밖에 없죠. 가을 겨울에 예쁜 모습을 보기 위해서는. 그렇죠. 그리고 그 옆에는 어, 프리몰인데 여러분들이 지난 겨울에 제가 하도 너무 예뻐서 그 많이 영상에 올렸던 아이예요. 어, 프리모리가 저한테 올 때는 그 늦가을에 저한테 이제 제가 품어왔는데 그 빨간색, 아주 정말 그 예쁜 빨간색으로 전체가 홍등은, 홍등하고 비슷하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 빨간 로제트로 이렇게 또 저, 저희에게 또 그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 다육이에요. 그래서 피아이피에서 밑에 또 자료 사진을 이렇게 같이 이렇게 편집해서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프리모리 너무 예쁘죠? <laughs> 이 아이도 굉장히 착해요. 네, 이렇게 쉽게 무너지지도 않고 뭐 그렇게 관리를 열심히 해주지도 않는데 굉장히 그 튼튼하고 자기들 스스로 면역성이 강한 그런 그 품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칼라도 예쁜데 로제트의 그 건강 그 사람으로 말하면 체질도 <laughs> 아주 진짜 착한 그런 녀석이랍니다. 그 옆에, 어, 그 옆에 이렇게 보면 당인이죠. 당인도 지금 피아이피로 해서 지난 그 가을 겨울에 예뻤던 칼라로 이렇게 자료 사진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예, 당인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시는 그런 다육이죠. 네, 당인도 여름에는 이렇게, 여름에도 이렇게, 어, 넓은 잎장으로 이렇게 해서 우아하게 정말 사랑받는 다육인데, 어, 요, 저 당인이 물이 들면 또 마찬가지로 붉은색으로 이렇게 정말 황홀해요. 그 전체적으로 이렇게 모dom으로 이렇게 감상을 할 때, 예, 너무 예쁜 다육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 날씨도 덥고 습하고 우리들 자체도 그렇게 컨디션이 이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지난 영상들을 비교하면서 이렇게 예쁜 모습들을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시청자 여러분들과 예쁜 모습, 어, 지난 그 너무 예뻤던 로제트들을 이렇게 감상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한번 편집을 해봤습니다. 정말 예쁘죠? <laughs> 이렇게 그 너무 그 다운되는 날씨와 컨디션일 때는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면서 힐링하는 것도 우리들의 특권이죠. 다육맘님들의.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봤어요. 정말 예쁘죠? 저 리토위드를 너무 사랑합니다. <laughs> 네, 리토위들이 이게 뿌리를 잘 내리고 성장, 그 정말 그 성장하기 시작하면은, 어, 여기에서 제일 오래된 게 이 아이인데 정말 묻어내요. 그, 어, 충과 균에 전혀 그 무관하게 스스로 아주 잘 자랍니다. 네, 그 분지도 잘해주고요. 근데 이제 그 뿌리 내리고 그 자기가 있는 그 자리에서 정말 그 다져지기 시작할 때까지가 조금 힘들죠. 네, 그래서 분갈이 할 때도 아주 너무 편안하게 조심조심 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마구 갖다가 그냥 차례대로 이렇게 심어줘도 뿌리만 일단 내렸다 하면 자기들 스스로 잘 큽니다. 물도 많이 고파하지 않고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그 여러분들과 얘네들이 그 전에는 이렇게 예쁜 모습이었다, 지금 모습과 비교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올려봅니다. 정말 예쁘죠? <laughs> 네, 시청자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네, 안녕히 계시고요. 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시원한 음료수 마셔가면서 컨디션 조절 잘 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